북핵 문제의 이해.
북핵 문제는 한반도의 안보 불안을 초래할 뿐만 아니라 남북관계의 발전을 가로막는 장애물이라 할 수 있어요.
우리 정부가 북핵 문제를 평화적으로 슬기롭게 잘 해결하려는 노력이 중요할 텐데요. 어떤 노력을 하고 있나요?
우리 정부는 육자회담 틀을 통해서 북핵 폐기를 추진하고 있고 아울러 남북관계를 통해서 북핵 문제 해결을 촉진하고 있습니다.
한반도 신평화구상은 무엇인가요?
이명박 대통령이 2009년 8월 15일 광복절 경축사를 통해 밝힌 것으로 한반도 평화 실현을 위한 포괄적 구상이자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한 근원적 처방을 제시한 것으로서 비핵 개방 3천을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 구상은 북한이 핵 포기 결심을 보여준다면 우리는 북한의 경제 발전을 위해 적극 지원하며 국제사회의 협력을 이끌어내는 데도 앞장선다는 것입니다. 무기와 병력을 줄이면 진정한 평화로 나아갈 수 있고 함께 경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죠.
한반도 신평화구상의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 알려주세요.
첫째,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이룩하는 것입니다. 둘째, 북한 경제 발전을 위한 국제 협력 프로그램의 실행이며, 셋째, 남북 경제 공동체 실현을 위한 남북 고위급 회의의 설치입니다. 넷째, 경제, 교육, 재정, 인프라, 생활 향상 등 대북 5대 프로젝트의 추진과 다섯째, 남북 간 재래식 무기의 감축 논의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교수님, 이명박 대통령이 2009년 9월 유엔 총회에서 밝힌 그랜드 바겐은 어떤 내용인가요?
그랜드 바겐은 일괄 타결 방안이란 의미인데요. 비핵 개방 3천을 기본으로 한반도 신평화구상의 연장선상에서 북한 핵문제 해결을 위한 구체적인 지향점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북한 핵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는 거군요.
네, 과거의 접근 방식은 부분적이고 단계적인 해결을 위한 접근 방식이었거든요. 그래서 진전과 후퇴를 반복해왔죠. 그동안 북핵 문제 해결을 위해 양자 또는 다자간 회담이 개최되었고 몇 가지 합의가 도출되기도 하였으나 이러한 합의가 제대로 이행되기도 전에 파기되거나 후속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았거든요. 이러한 과거에 대한 반성에서 출발한 북한 핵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하려는 새로운 통합적 접근법 모색으로서의 의미가 크죠.
그럼 그랜드 바겐의 주요 내용을 살펴볼까요? 첫째, 육자 회담을 통해 북핵 프로그램의 핵심 부분 폐기와 동시에 북한에 대해 확실한 안전보장과 국제지원을 본격화하고, 둘째, 북핵 폐기의 종착점에 대해 명확한 합의를 토대로 한국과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 5개국 간의 협의를 통해 구체적인 행동 방안을 마련하여 추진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랜드 바겐은 핵포기 결단을 확실히 보여주는 북핵 프로그램의 핵심 부분의 폐기를 포함하고 있는데 구체적 요소는 5개국 간 협의를 통해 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랜드 바겐의 성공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
2009년 이명박 대통령과 오바마 대통령이 이러한 접근 방식에 대해 협의하고 기본적인 인식을 공유했고, 이후 미국, 일본, 중국, 러시아 등과의 협의를 통해 그랜드 바겐에 대한 공감대를 형성했죠. 또한 앞으로 동북아의 5개국 간의 긴밀한 협의를 통해 세부적인 내용을 확정하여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어서 빨리 그랜드 바겐이 성공했으면 좋겠어요.